버섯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? 치킨보다 더 고소하고 바삭한 느타리 마늘 후라이드. 먼저 마늘을 굵게 채 썰어주세요. 마늘의 유기성 게르마늄과 셀레늄 성분은 암 예방과 치유에 도움을 줍니다. 봉투에 계란을 풀어준 뒤 느타리 버섯을 큼직하게 등분하여 계란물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공기가 있는 채로 양옆으로 잘 흔들어 계란옷을 입혀줍니다. 느타리 버섯에는 베타글루칸, 셀레늄이 풍부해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비타민 D도 다량 함유해 혈관의 이물질을 제거해서 고지혈증에도 좋은 훌륭한 식품이에요. 여기에 채 썬 마늘, 전분, 통밀가루를 넣고 한 번 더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손에 묻지 않고 깔끔하게 튀김옷을 입힐 수 있어요. 이제 바닥이 넓은 냄비에 열에 강한 아보카도유를 깔고 불을 올립니다. 여기에 버섯을 넣고 뚜껑을 덮어 한번 튀겨준 뒤 뒤집어 바삭하게 한 번 더 튀겨주면 완성입니다. 마늘이 버섯에 붙어 잘 튀겨져 마치 꽃이 핀 것 같은 튀김의 모습이 되었어요. 튀김은 건져내 접시에 담아 파슬리 가루를 솔솔 뿌려주면 더욱 먹음직스러워져요. 좋아하는 소스를 곁들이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겉은 바삭, 속은 부드럽고 쫄깃한 느타리 마늘 후라이드. 튀김이 먹고 싶지만 부담스럽다면 칼로리는 낮고 섬유소가 풍부한 느타리 버섯과 항암에 탁월한 마늘을 이용해 맛있게 즐겨보세요. 어떤 채든 손쉽게 썰어주는 샐러드 머신은 지금 공구 중이에요.